안녕하세요, 올메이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딱딱거리면서 필라멘트가 정상적으로 출력이 안되는 현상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크게는 네 가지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노즐이 막혀 있거나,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베드와 노즐이 너무 가까워서 필라멘트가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는 경우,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세 번째로는 필라멘트 PLA가 꼬여 있거나 오래돼서 불량인 경우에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압출기 모터가 정상적으로 올려내지 못한 경우인데, 필라멘트를 밀어주면서 조금의 필라멘트 찌꺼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먼지 털이 같은 걸로 간단하게 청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노즐 막힘에 대한 것은 노즐을 청소를 해주시면 되겠고, 베드와 노즐이 너무 가까운 경우에는 bed leveling을 다시 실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LA 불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PLA를 제거를 하신 다음에 다시 연결해 보시고 출력을 전개하시면 되시겠고요. 마지막으로 압출기 모터 같은 거는 이제 브러쉬나 붓이나 이제 에어건 같은 걸로 간단하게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즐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 노즐 먼저 뚫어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메인 화면에서 준비에 들어가셔서 PLA 예열을 하고 온도가 다 오를 때까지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필라멘트가 녹을 온도가 되었고, 일단 노즐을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커플링을 제거하신 후에 공구를 이용해서 필라멘트를 끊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필라멘트 청소하는 막대봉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런 여분의 필라멘트 줄기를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이제 공구를 사용해서 필라멘트를 쭉 내려보겠습니다. 누르실 때는 살살 눌러주시는 게 관건이고요. 너무 세게 눌러주신다면은 이제 밑에 노즐 박스 하단부가 뜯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힘을 줘서 누르기보다는 살살 눌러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만큼이 노즐에서 나온 필라멘트 잔여물입니다.
상당히 많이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노즐 청소도 되었고 베드와 노즐이 가까운지 확인하는 방법은 bed leveling 파일을 실행해 보셔서 베드가 노즐과 맞닿고 있진 않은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필라멘트 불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연결을 끊었던 필라멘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뒤에 압출기 모터 스위치를 눌러주시고 필라멘트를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제거한 필라멘트가 심하게 꼬여 있진 않는지 아니면은 오래돼서 필라멘트가 뚝뚝 끊어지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끊어지는 필라멘트는 출력할 때 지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끊어지지 않는 멀쩡한 필라멘트로 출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압출기 청소입니다. 압출기 모터는 이제 뒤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밑에 있는 F 케이블을 먼저 제거를 하겠습니다. 밑에 달려있는 F 케이블을 조심히 제거를 하겠습니다. 제거를 해주시고 압출기를 빼주시면은 이렇게 모터가 분리가 되는데, 필라멘트가 여기서 말려서 올라가면서 중간중간에 필라멘트 찌꺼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기어 중간중간에 필라멘트 찌꺼기가 중간중간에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제거를 해주시고 연결해 보시면은 더 원활한 출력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말려서 올라가는 기어 부분 밑둥에도 지금 먼지가 쌓여 있는데요. 이런 먼지가 이제 필라멘트를 올려주면서 출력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압출기 모터까지 청소를 마쳤는데요. 다시 조립을 해서 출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라멘트를 다시 연결을 하고 지금 온도도 올려놨습니다. 샘플 파일 20mm calibration 파일을 출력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PLA가 원활히 출력되지 않을 때 해결한 방법 영상을 찍어봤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출력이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출력을 하실 때 뒤에 압출기에서 딱딱딱딱 소리가 나면서 PLA가 원활히 출력이 되지 않는다. 그럴 때는 첫 번째로 노즐 막혀 있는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뚫려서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베드와 노즐이 너무 가까워서 노즐에서 필라멘트를 정상적으로 뿜어내지 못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로 자신이 사용하는 필라멘트가 오래되거나 꼬여 있거나 불량이 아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압출기 청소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